제일 먼저 척추 스트레칭부터 들어갑니다. Roll down, roll up을 통해서 척추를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견갑거근 스트레칭으로 목의 긴장감도 풀어줍니다. 날개뼈의 거상과 하강으로 움직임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는 하체 스트레칭 들어가 볼게요. 햄스트링과 엉덩이 그리고 종아리까지 늘려줍니다. 허벅지 앞쪽도 스트레칭 해주고 이상근, 중둔근도 스트레치, 내전근도 함께 스트레치하며 옆구리 부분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줄게요. 언제나 body line에 신경 쓰며 예쁘게, 길게, 우아하게 늘려줍니다. 이제 스프링은 two heavy row, one light top을 걸어줄 거예요. 종아리와 아킬레스건을 스트레치해주고 좌우 러닝을 통해서 골반의 균형도 맞춰줍니다. 허벅지 후면과 종아리 뒤쪽 끝까지 스트레치 한 번 더 하고, 자, 이어서 워밍업으로 standing one leg lift 동작을 이어서 진행할게요. 앞, 옆, 뒤 굴곡과 신전을 함께 진행하며 마지막에는 holding으로 버티는 동작으로 밸런스 균형을 맞춰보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고 스스로 코어를 잡으며 밸런스를 맞추는 데 매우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이어서 고관절 분리 운동을 통해서 허벅지를 강화하고 코어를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보도록 할게요. 발볼에 위치하시고 발목 강화 운동도 이어서 진행합니다. 외회전시켜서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도 한번 진행해 주시고, 자, 엉덩이와 햄스트링을 강화하는 동작도 이어서 같이 진행해 줄 거예요. 다음은 heavy string 하나를 해지하시고 one leg press를 진행합니다. 반대쪽 다리를 들고 있음으로써 대퇴직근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어요. 아치면 한 세트 진행하셨으면 발볼로도 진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하지 정렬을 맞추기 위해서 발볼 동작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어서 복부 운동 들어갈 텐데요. Roll back 상태에서 one leg stretch와 함께 one leg press 동시에 같이 진행합니다.
버티는 상태에서도 프레스를 진행해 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가슴 열어서 말린 어깨를 한번 펴줬다가 다시 한번 roll back에서 이번에는 up and down을 진행합니다. Bend and stretch도 진행하시고 중간에 한번 일어나셔서 가슴 열어서 흉추 신전을 통해 어깨를 한번 펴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roll back으로 이번에는 scissors 동작을 통해 복부 강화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bicycle 동작도 진행해 주시고 자, 마지막에는 티저 동작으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스스로 코어와 밸런스를 잡으며 최대한 V자를 만들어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무리는 가슴 열어서 휴식. 이어서 bridge 가실 텐데 two right top one heavy row 걸어주실게요. 먼저 발바닥 아치면에 올려놓고 bridge 동작을 통해 척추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자, 이제는 bridge 상태에서 leg press를 통해 허벅지 후면 그리고 둔근, 척추 기립근까지 함께 강화시켜 볼게요. 자, 이제는 heels면에 놓고 bridge를 진행합니다. 프레스 이어서 진행하시는데 이 동작은 허벅지 뒤편 햄스트링에 굉장히 큰 자극이 됩니다. 허벅지 뒤쪽도 한번 풀어주시고 척추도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줄게요. 자, 이제는 one leg roll-up 동작을 통해서 코어를 한 번 더 잡아주시고 옆면으로 구르듯이 일어나셔서 이제 중둔근 운동해 볼게요. 자, 핸들에 발 뒤꿈치를 가운데 맞춰놓고 발볼로 위치해서 엉덩이 운동을 해줍니다. 바깥쪽 엉덩이 운동에 매우 좋은 one leg side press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열 번 정도 진행해 주시고요. 핸들에는 기대지 않도록 몸통과 떨어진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저는 열 번씩 두 세트를 진행했어요. 자, 다음 동작 런지 들어갈게요. Two heavy row, one light top으로 놓고 자, 핸들을 잡지 않고 손 허리인 상태에서 허벅지 힘만 가지고 lunge one을 진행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고 이어서는 뒤에 있는 다리만 무릎 굽혔다가 폈다가를 진행해 볼게요. 상체를 비스듬히 사십오 도 간격으로 숙여주시면 훨씬 밸런스를 잡는 데 편합니다. 조금 힘들지만 사이드 런지 동작도 이어서 진행해 줄게요. 다섯 번씩 진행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어서 spring one heavy로 one light top으로 바꿔주시고 side bend 동작 들어가도록 할게요. Inhale 호흡, exhale 호흡 둘 다 진행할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척추선을 길게 펴는 동작, 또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를 수축해서 외내복사근을 강화하는 동작, 그리고 마무리는 leg up down을 통해서 엉덩이와 함께 옆구리 근육을 조금 더 강화하는 동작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팔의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요. 자, 그대로 이어서 바로 swan 시리즈 들어갈 거예요. 자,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는 동작을 먼저 해주시고 등 근육을 잡아놓은 다음에 exhale 호흡에 그대로 상체를 위로 세우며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편도 계속 강화해 줄 거예요. Swimming 동작도 이어서 해주시고 swan 동작과 함께 반복합니다. One leg 다섯 번씩 진행하고 double leg도 진행해 주실게요. 가슴 열어서 소흉근도 신전시켜주고 스트레칭 해줍니다. 팔을 굽혔다 펴면서 광배근도 함께 강화해주는 동작으로 마무리할게요. 긴장된 허리를 풀어주고 다음 동작 이어서 갈게요. 이어서 가실 동작은 굉장한 코어 근육을 필요로 하는 풀업 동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꼬리뼈를 위로 세우며 상체 길게 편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세웠다가 내렸다가 반복하고 무릎도 접었다가 폈다가 반복하도록 합니다. 발끝 열어 외회전 동작도 진행하시고 이어서 oblique pull-up 진행할게요. 외내복사근을 더욱 강화시키며 이 동작은 코어 힘이 더욱 더 필요하기 때문에 꽤 어려운 동작이에요. 마무리는 옆구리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으로 통해서 긴장된 사이드 근육을 늘려줍니다.
이어서 발목 강화 함께 하면서 후면 근육, 엉덩이, 허벅지 뒤쪽, 그리고 척추 기립근과 날개뼈의 안정화를 만들어 놓고 동작을 진행합니다. 발가락 전체 힘을 쓰며 모든 동작을 진행하기 때문에 밸런스와 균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quadruped 동작을 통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고 스스로 밸런스를 잡으며 골반 균형에 매우 효과적인 동작을 진행을 해볼게요. 쉬워 보이지만 전신의 모든 근육이 쓰여지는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 자, 이 동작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작이라 중간에 한번 넣어봤어요. 상하체 협응으로 햄스트링과 허벅지 앞쪽도 한 번 더 늘려줍니다. 이어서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단련시켜 볼게요. 자, 손바닥은 시트에 대고 있지만 정말 대고만 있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셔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허벅지와 몸통이 일직선으로 시소처럼 움직일게요. 마무리는 중둔근, 이상근 스트레치를 통해서 엉덩이를 풀어줍니다. 자, 오늘 체어 시퀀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재미있게 보셨나요?